2025년 쿠팡 로켓그로스 정책이 완전히 바뀌면서 이제 더 이상은 옛날 방식으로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운 소싱 기준부터 절대 하면 안 되는 상품까지 핵심만 콕 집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돈 되는 상품까지 하나 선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핵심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쿠팡 수수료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이용해라. 두 번째, 옵션 많은 상품과 반품률 높은 상품은 절대 하지 마라. 세 번째, 빠른 중국 사입으로 넘어가되 국내 도매 사이트 테스트는 반드시 진행해라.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쿠팡 수수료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이용해라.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요, 사이즈는 극소형, 판매가는 8, 9천원대 또는 2만원대 상품을 소싱하세요. 이게 최고입니다. 이번 로켓그로스 물류 처리 비용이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상품 크기와 판매가별로 구간이 나뉘고 수수료도 이렇게 책정이 되죠. 자세히 보시면요, 1만원 미만 상품들은 수수료가 오히려 더 저렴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상품 판매하시는 분들은 마진이 더 오르셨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8,000원에서 9,000원대 상품을 소싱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서 1만원 이상부터는 수수료가 확 뛰기 시작합니다. 1만원 초반대의 제품을 판매하시던 분들은 오히려 9,900원에 파는 것과 마진이 다를 게 없을 거예요. 제가 댓글에 마진 계산기 올려놨으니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계산해보시고 판매가를 낮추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1만원부터 수수료가 올라간다고는 했지만요, 1만원부터 3만원까지는 수수료 차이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2만원대 상품을 소싱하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겁니다. 사이즈는요, 소형 이상은 수수료가 많이 올라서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배송비도 배송비고요, 보관료 무료 프로모션까지 끝나가고 있잖아요. 보관료는 상품 부피에 따라 책정하기 때문에 극소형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사실 극소형이라고 해봤자 세 변의 합이 80cm거든요. 자, 마침 사무실에 딱 맞는 크기가 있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극소형입니다. 생각보다 꽤 크죠? 쿠팡 대부분의 상품들은 극소형이라서 이 부분은 뭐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하나 좋은 소식은 원래는 쿠팡이 정해놓은 사이즈 박스 안에 상품이 들어가야 극소형으로 취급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우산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작지만 길어서 박스에 들어가지 않으니 대형으로만 취급이 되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가로 세로 높이만 80cm를 초과하지 않는다면 극소형 상품으로 인정해주기 때문에 원래는 라지 4,500원 정도의 수수료를 받았겠지만 지금은 극소형으로 3,000원이 안 되는 정도의 수수료만 받게 되었으니 우산, 철봉, 창문 블라인드 이런 특이 사이즈의 상품을 판매하시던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하나 중요한 내용이 생겼죠. 중복 배송비가 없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이 제 상품을 한꺼번에 5개를 주문하면 예전에는 배송비가 5번 부과됐죠. 이제는 합포장이 가능하면 배송비는 딱 한 번만 부과가 됩니다. 5개를 한꺼번에 주문했을 때 원래라면 10,000원 가까이 하던 배송비가 1,950원 밖에 안 하는 거니까 8,000원이나 마진이 올라가죠. 생각보다 배송비 절감이 꽤 크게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여러 개를 구매하는 복수 구매가 가능한 상품을 소싱하는 게 핵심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요, 칠판은 한 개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보드마카나 칠판 지우개는 한 번에 여러 개를 구매해야 됩니다. 수수료 혜택을 가장 크게 보는 건 칠판이 아니라 보드마카나 칠판 지우개일 겁니다. 자, 정리하자면요. 판매가는 8,000원대에서 9,000원대 혹은 20,000원대, 사이즈는 극소형을 추천드리고요. 한 번에 여러 개를 구매하는 복수구매가 일어나는 상품을 소싱하시면 되겠습니다. 2025년 로켓그로스 기준의 가장 효율적인 상품은 이렇게 조건이 있는데요. 여기까지 보셨으니까 제가 선물로 상품 하나를 그냥 골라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도매꾹 들어가셔가지고요. 보드마카 검색하셔서 나오는 이 175원짜리 보드마카 10개에서 12개 정도 묶어서 9,900원에 판매하시면 됩니다. 마진은 거의 45% 정도 나오실 거고요. 시장가도 맞고 상위 업체들과 구성도 뒤지지 않습니다. 위 조건에 다 해당하는 상품이고요. 자, 이 보드마카 시장이요, 오히려 완전 큰 브랜드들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광고를 거의 하지 않고 있습니다. 광고비도 되게 저렴할 거라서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들을 따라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장담하는데 바로 팔릴 겁니다. 바로 소싱해보세요. 두 번째로 옵션 많은 상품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번에 보관료 무료 프로모션이 끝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고 관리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 타이트하게라는 말은요, 대량으로 재고를 계속 들고 오는 게 아니라 소량으로 자주 들고 와야 된다는 말입니다. 옵션이 많으면요, 재고별로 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도 높아지고 재고 관리도 매우 복잡합니다. 옵션은 1개에서 3개 이내인 상품을 소싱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그리고 반품률 높은 상품도 절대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패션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어도 색상과 사이즈는 사람마다 너무 주관적이기 때문에 반품률이 정말 아무리 낮아도 최소 10% 이상, 많게는 20, 30%까지 나오기도 합니다. 반품률이 10%가 넘는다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요. 반품률 높은 상품은 아예 소싱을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옷뿐만 아니라요, 모자, 장갑 등 모든 패션류는 당연하고요. 패션류가 아니더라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디자인 상품들도 대부분 반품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동물 모양 발매트보다 이런 발매트가 더 무난하기 때문에 반품률이 낮을 겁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쿠팡의 이런 변화를 미리 예측하고 오래전부터 규모를 줄였다고 말씀드렸던 카테고리가 패션이었고 추가로 디자인이 우선시되는 상품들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상품들은 반품률이 최소 10%에서 30% 이상입니다. 저는 이 앞에 있는 두 가지 상품만 피했을 뿐인데도 현재 제 상품의 평균 반품률은 약 5%에서 7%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꽤 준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도매꾹이나 오너클랜 같은 국내 도매 사이트로 판매량을 테스트하되 최대한 빠르게 중국 사입으로 원가 절감을 하는 게 좋습니다. 기존까지는 도매꾹 소싱과 사입만으로 충분히 마진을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추후에 마진율 상승을 위해서 중국 사입과 병행하는 게 당연한 순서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쿠팡 수수료 변경으로 상품들의 평균 마진율이 한 20, 3% 정도는 줄 것으로 예상되니까 국내 도매 사이트 원가가 조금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광고비나 뭐 이런저런 비용들을 다 뺐을 때 최종 순수익이 20% 이상은 무조건 나와야 쿠팡에서 자본이 원활하게 돌아갈 거고 파는 재미도 느끼고 어느 정도 수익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줄어든 마진을 채워주기 위해서는 초반에는 국내 도매 사이트로 50개 정도 이내의 소량 테스트만 진행을 하시고요. 중국 사입의 타이밍을 조금 빠르게 앞당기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절대 중국 사입을 먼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아무리 시장 조사를 꼼꼼하게 해도 절대 100% 정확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1등 판매자가 하루에 100개를 판다고 해서 내가 그 시장에 들어가면 돈을 벌 수가 있을까요? 실제로 1등 판매자 상품이 광고비 과지출로 인해서 마진이 5%라면요? 혹은 대부분의 판매가 외부 마케팅으로 발생하는 거였다면요? 온라인 시장에서는 절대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특히 쿠팡에서는 더 그런 것 같아요. 반대로 1등 판매자가 하루에 10개밖에 못 판다고 해서 이 시장에서 돈을 많이 못 벌까요? 만약 그 상품이 광고 없이 10개씩 꾸준하게 팔린다면요? 오히려 앞사례보다는 돈을 더 많이 버는 상품일 수도 있겠죠. 시장 조사를 아무리 정확하게 해도 이런 다양한 변수를 예측할 수도 없을 뿐더러 쿠팡의 변칙적인 알고리즘으로 인해 내 상품이 노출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중국 사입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 도매 사이트보다 원가를 절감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지만 반대로 대량 발주로 인해서 큰 리스크를 볼 수도 있는 것이 단점입니다. 절대 중국 사입을 먼저 하지 마시고요. 국내 도매 사이트에서 10개에서 20개라도 먼저 소량만 테스트를 해보고 중국 사입으로 넘어가는 것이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쿠팡 수수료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이용해라. 두 번째, 옵션 많은 상품과 반품률 높은 상품은 절대 하지 마라. 세 번째, 빠른 중국 사입으로 넘어가되 초반에 국내 도매 사이트 테스트는 반드시 진행해라. 2025년은 이렇게만 운영하셔도 별 탈 없이 로켓그로스를 잘 해내실 겁니다. 댓글에 있는 마진계산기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요, 이번에 바뀐 수수료 다시 한번 계산해 보시고요, 중간에 알려드린 상품도 꼭 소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다 보셨다면 일하러 갑시다. 감사합니다.